지원해서 우리 같이 앞에 또 섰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찾을게요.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 자, 목사님이 또 얘기를 안 했더니 성경책이 안 보여. 자, 다음 주부터 성경책을 안 가져오면 달란트를 깎아버릴까? 아, 뭔가 수를 내야겠어요. 성경책 꼭 가져오세요. 알겠죠? 네, 찾아볼게요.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 자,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존중해요. 한 번 더 읽을게요. 시작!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존중해요. 네, 우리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아멘. 자, 오늘 목사님 이 티셔츠를 입고 왔는데 이거 어디서 파는 것 같아? 오, 오. 이번 주에 우리 교회에서 어디 갔다 온지 아세요, 여러분? 어, 목사님은 못 갔는데 많은 목사님들이 어디 갔다냐면 군대를 갔다 왔어. 십일 사단에. 거기에 뭐 해주러 갔냐면 그 군인들 몇 명? <laughs> 아, 이게 뭔지 얘기해주겠다. 부대원이 백 명 남짓해. 근데 그 중에 스무 명이 세례를 받았대요. 적은 숫자일까? 많은 숫자일까? 많은 숫자야. 그 스무 명에게 세례를 우리 교회에서 또 군선교에서 함께 베풀고 왔어요. 그리고 거기에 이번에 뭘 줬냐면은 헬스기구. 목사님 잘하는 거 있죠? 네. 아, 뭐래? 네. 보이나? 아직 안 보이지? 어. 자, 이, <laughs> 이 헬스기구들을 엄청 많이 갖다 줘서 거기에 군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짐 들어봤어요? 짐? 예. 우리가 드는 짐 말고 영어로 G I 맞나? M? 네. <laughs> 아무튼 그거를 이렇게 해주고 왔어요. 예. 자, 근데 목사님이 왜 오늘 이 티를 입고 왔냐? 그것도 설명해 주러 왔고, 군대 가면 항상 적혀있는 문구가 있어. 가본 사람은 알아. 아, 아, 아무도 없나? <laughs> 어. 자, 따라해봅시다. 네 글자 목사님 알려줄게요. 상호 존중. 어, 군대 가면 진짜 어딜 가든 붙어있어. 상호 존중이라고. 재밌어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아, 아 군대 아. <laughs> 목사님이 가는 부대에서는 맨날 상호 존중이라고 돼 있어. 이게 무슨 뜻일까? 상호가 뭐야? 서로, 존중이 뭐예요?
존중. 서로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거예요. 군대 왜 이렇게 크게 해놨을까? 어, 부조리도 방지하고 서로 사랑하라고. 왜냐면 군대는 무슨 사회예요? 계급사회야. 그래서 무서워요. 하지만 서로 배려하라고, 서로 배려해야지만 잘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상호 존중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오늘 이따가 암송할 때도 이 존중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올 텐데 오늘 말씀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요즘에는 학교에도 존중이 힘든가 봐. 그래서 고삼이라고 적으면 저 앞에 K가 뭘까? 아우, 오늘 목사님, 아, 여기 코리아 또 했지? 어. K 고삼이 뭐라고 적어? 존경하는 선생님의 권리를 K 고삼이 존중합니다 써 있어요. 그 밑에 참 슬픈 게 있어. 뭐라고 적혀있어? 무너진 교권, 교권 수호. 자, 여러분들 선생님 말씀 잘 듣고 배려 있게 선생님 말씀 잘 따라서 살고 있나요? 예. 근데 요즘에 쉽지 않아요. 목사님의 아주 친한 후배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네, 제주도에서 교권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최근에 그만뒀어. 자, 교사 되기 쉬울까 어려울까? 엄청 어려워요. 쉬운 게 아니야. 그런데 이 친구가 학생들이 고등학생을 맡고 있었는데 너무나 힘들게 하는 거야. 그래서 최근에 진짜로 사임을 하더라고. 그만큼 선생님이 쉬울까 어려울까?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야. 선생님 되기도 쉽지 않고 정말 그 마음을 가지고 아이들을 가르치고자 그 교권의 길을 택했는데 요즘 사람들이 어떤다는 거야? 친구들이 배려하지 않고 선생님을 존중하지 않고 이런 문제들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런 친구도 없죠? 네, 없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서든지 서로 존중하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사회에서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 중요해요. 교회에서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 안 중요해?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 중요합니다. 오늘 이 존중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잘 배우고 또 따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른손 들고 구호외치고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아요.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아요. 자, 이제 사사시대가 끝나갑니다. 자, 복습할게요. 사사시대 때 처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네, 첫 번째. 어, 사람들이 뭐 하기 시작해요? 죄를 지어요. 죄를 지어요. 근데 무슨 죄를 많이 지어요? 우상숭배. 자, 그래서 두 번째 어떻게 되죠? 어, 벌을 받아요. 벌을 받는데 어떤 벌을 받아요? 어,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는다고 얘기했어요. 세 번째 뭐였죠?
어? 천벌을 받아? <laughs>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힘들기 때문에. 네 번째, 사사들을 누가 보내주세요? 하나님이 보내주세요. 자, 이 역사가 너무나도 아름다운 역사죠. 슬픈 일도 많지만 결국 마지막엔 누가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세요. 오늘 이 사사 마지막 사무엘에 대해서 배울 텐데 잘 듣고 이 사무엘이 어떻게 하나님을 존중하는지 우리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엘가나에게는 아내가 둘이 있었습니다. 누굴까요? 한나와 브닌나. 아, 우리 한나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아, 한나면 기도잖아, 기도. 이제 알면 돼요? 네. 한나가 뭘 놓고 기도했을까? 어, 아이가 왜? 아이가 없어서. 브닌나는 아이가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 근데 한나는 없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여러 가지 너무나도 힘든 핍박들이 있었겠지. 그래서 이 한나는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뭘 달라고? 아이를 달라고. 이 한나 역시 얼마 전에 배웠던 누구? 기억나는 사람? 사무엘이 아니고 사사 누구였지? 또 아이가 안 나와가지고 기도했던? 방금 나왔는데? 삼손 누구야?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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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삼손도 뭐 했어요? 나실인이었죠. 기도해서 낳은 자식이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사무엘도 뭐예요? 나실인은 아니고 <laughs> 기도해서 낳은 아이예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주신 거예요. 괴로워할 때 한나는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소리 높여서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의 고통을 보시고 저를 기억해 주세요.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평생 동안 여호와 하나님께 바치며 섬기며 살겠습니다. 결국 사무엘은 어디서 일할까요? 어? 어디에서 일할까? 어, 이때 성전이라고 뭐 하기에는 그렇고 어디 있었죠? 성, 막 성소에 있었어요. 이때 누가 있었어요? 이거 보니까 자, 이 제사장의 이름 아는 사람? 엘리, 엘리. 네, 선물 안 줘요. <laughs> 이따 줄게요. 또 맞추면 돼요. 자, 이 엘리 제사장이 어때요? 어때 보여요? 딱 봐도. 아이, 뚱뚱한 거 말고. <laughs> 어, 어, 인자해 보이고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했던 사람이에요. 훌륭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엘리 제사장에게 무엇이 있었냐면 이 엘리 제사장이 누가 찾아와요? 사무엘이 찾아와요. 사무엘은 제사장이 될 자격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요. 왜 없었을까?
원래 제사장이 되려면 어느 족속이 돼야 돼? 레위 족속이 돼야 된단 말이야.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은 누구예요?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어, 나오세요. 안 줄 수가 없네. 하온이 아주 그냥, 예. 아유, 대단해요. 네. 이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이 두 아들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어, 못된 사람이었어. 말도 듣지 않고 제사장의 자녀면 어떻게 행동해야 돼? 제사장의 자녀는 나중에 뭐가 될까요? 제사장이 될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예배도 잘 드리고 뭐 해야 된다고? 예배도 잘 드리고 예배도 잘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잘 섬겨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야? 듣지 않고 심지어 예배를 방해하고 그 성소를 무너뜨리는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동을 엘리의 제사장 아들 두 명 누구라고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기 시작한 거예요. 나중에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 죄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죽게 돼요. 심지어 이 홉니와 비느하스를 엘리가 제대로 가르쳤을까 안 가르쳤을까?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어떻게 했을까? 방치한 거야. 가르쳐야지. 가르쳐서 혼내서라도 어떻게든 제사장의 길을 걷게 해야 되는데 가르치지 않고 심지어 뭐예요? 방관한 거예요. 방관도 죄일까 죄가 아닐까? 죄예요. 올바른 길로 가르쳐서 자기 아들을 제사장 세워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방관하고 결국에는 악한 길에 녹 그대로 두어두게 된 거죠. 그래서 나중에 누가 될까요? 누가 제사장이 될까요? 사무엘이 제사장이 됩니다. 사무엘은 마지막 뭐가 될까요? 사사이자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역할들을 잘 감당합니다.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 그, 그, 어, 한나에게 어, 맞췄어요. 찬지 이따 나와서 가져가요. 예, 줄게요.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누가 자랐어요? 사무엘이 자랐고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살았기 때문에 이 사무엘은 흔들리지 않고 존중하며 살았어요. 자, 사무엘에게 홉니와 비느하스는 어떤 존재였을까? 어떤 존재였을까? 어, 자신이 일호로 볼 수 없는 존재야. 왜? 그들이 뭐가 돼야 됐기 때문에? 제사장이 돼야 됐어. 그리고 그들을 보면서 자랐을 거야. 그럼 사무엘도 나쁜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지. 그런데 사무엘은 나쁜 행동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존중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뭘로 세우신 거예요? 마지막 사사로서 제사장으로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 아들들은 제사장이 될 뻔했지만 결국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제사장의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은 홉니와 비느하스 같은 삶을 살고 있나요? 사무엘 같은 삶을 살고 있나요? <laughs> 네, 아, 너무 솔직해서 좋은데 맞아요. 우리는 어찌 보면 하나님께 우리는 이미 받은 게 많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것도 알아. 그런데 우리는 자꾸 누굴 벗어나요? 하나님을 벗어나 하나님을 존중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와 같이 삶을 살아야 돼요? 사무엘 같이. 오히려 홉니와 비느하스보다 이 삶이 좋았을까 나빴을까? 쉽지 않았지. 얼마나 힘들었겠어. 엄마의 나이도 많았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기 때문에 더 힘들었을 거야. 하지만 이 사무엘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누굴 바라봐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아래서 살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나중에 사무엘이 그래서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사무엘이 하는 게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사무엘은 나중에 왕에게 뭐 하는 역할을 하죠? 기름 부음 받는 자로 세워지게 됩니다. 자, 이때 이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부르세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자, 사무엘은 누가 부르는지 알았을까? 어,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뛰어간 거야. 근데 엘리 제사장이 불렀을까? 누가 불렀을까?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이때 사무엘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제가 뭐 하겠다고요? 듣겠다고 대답한 거예요. 우리에게는 이러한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실까요? 안 부르실까요? 모르겠어요? 네. 부를까요? 안 부르실까요? 부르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을 알려주실까? 안 알려주실까? 알려주세요. 공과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알려주실까? 안 알려주실까? 알려주세요. 그 시간에 여러분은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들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노력하고 있나요? 아, 우리 설교 열심히 안 듣는 것 같은 <laughs> 너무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 노력하고 있나요? 네. 우리는 설교 말씀을 통해서든지 공과교육을 통해서든지 내가 평상시에 큐티할 때라든지 이 하나님 말씀 듣는데 최선을 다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면 누가 인도하실까요? 하나님이 반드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이 분명히 사용하신다고 오늘 약속하십니다. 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한 존중 계속 나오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는 내가 경멸하리라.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자, 암송 구절이에요. 암송 구절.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하반절 말씀. 오늘 본문에 우리가 말한 인물들을 다 대입할 수 있어요. 나를 존중히 여기고 내가 존중히 여긴 사람은 누굴까요? 사무엘. 나를 멸시하고 하나님이 경멸하게 여긴 자가 누굴까요? 엘리 아들도 누구? 홉니와 비느하스. 하나님은 명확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야 돼요. 내가 멸시하면 누가 경멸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경멸하신다니까요. 이 말씀 두렵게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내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 또한 우리를 어떻게 여겨주신다고요? 존중히 여겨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른손 들고 구호 외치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아요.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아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존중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멸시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가 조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존중하게 하시고 사람들을 존중할 줄 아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러한 때 오늘 사무엘이 하나님께 쓰임받은 것을 또 배웠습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하나님을 존중하여서 하나님께 사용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학교와 학원과 가정에서 나를 통해 존중이 베풀어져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존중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번 한 주 동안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헌금하며 찬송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